제, 제가 이, 이 말은 이제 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날씨 때문에 꼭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태풍은 불어도 오봉은 달린다. <laughs> 천둥 번개가 쳐도 구속복음은 선포된다. 아, 이, 이 생각이 들고 이제 오늘 제가 인, 아, 인사를 안 했네요. 일 호 선포 청신부 조미정 자매입니다. 어, 그 목사님이 이제 구속복음이 오, 와서 이 복음이 각자의 복음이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조미정 복음, 이제 그 보-, 복음인데 제가 오늘 그 말씀 제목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 나에게 복음이란 무엇인가? 나에게 복음은 끝나는 것이다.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것이다. 이게 저에게 복음이에요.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어, 십사 장 육 절, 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 아멘. 이 말씀이에요. 이제 제가 그 교회 앞에서 한 번도 제가 어떻게 대구교회를 왔고 목사님 앞에 와서 살았는지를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음, 그냥 편하게 그 얘기부터 시작해 보려고 해요. 예, 저는 그 전라남도 여수, 그 밤바다가 아름다운 도시 여수에서 그 삼남 사녀 중 막내로 태어났어요. 근데 저희 이제 집에 막내 삼촌이 교회를 다니셨고 그 조카들 데리고 교회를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 네 살 때부터인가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제가 그때 교회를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나 하나님이 없나 이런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고민이 일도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은 있다 이렇게 하고 신앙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오직 하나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새벽 기도, 학생 때부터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럴 때부터 새벽 기도, 철야 기도, 산상 기도 <laughs> 그런 걸 다 다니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교회에서 살았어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교회, 학교, 아니 학, 집, 학교, 교회. 그 다음에 직장 다닐 때는 집, 직장, 교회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세상을 잘 몰라요. 그렇게 열심히 이제 다니게 되었는데 제가 지금도 이제 유치부에서 지금 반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때도 제가 이제 유치부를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그날 제가 이제 공과 말씀을 하면서 뭐에 대해서 말을 했냐면 천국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얘들아, 얘들아, 천국은 어, 어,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기쁨만 있는 곳이란다. 근데 그 천국에 가서 우리는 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상금을 쌓아야 돼. 기도도 열심히 하고 헌금도 열심히 하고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말씀도 열심히 들어야 돼. 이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그런데 이제 전라도 말이 나오네요. 금께. <laughs> 근데 어떤 애 한 명이 일곱 살짜리 꼬마가 손을 딱 들면서 선생님 이상, 이상해요 이러면서 선생님 천국에는요 어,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기쁨만 있고, 그런데 내가 이, 이, 이 지금 여기 살면서 내가 뭐 헌금도 많이 하고 그런 걸 하나도 하지 않아도 천국에 가서 내가 그게 하나도 없어도 슬프지도 않고 괴롭지도 않고 어 그런데 왜 기쁨만 있다는데 왜 그걸 해야 돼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어, 맞네. 그래서 내가 어, 왜 해야 되는지 답을 못 해줬어요. 지금 만났으면 내가 답을 했을 텐데 그때 만나가지고 답을 못 했어요. 그래서 그게 정말 내가 그날 완전히 내가 내 뒤통수를 딱 맞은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마음 안에 계속 남아있어요. 아 진짜 진짜네. 내가 왜 이렇게 피똥 싸고 고생을 하는 걸까? 내가 그걸 하지 않아도 천국에 가면 그게 내, 나를 괴롭게 하지도 않을 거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기쁨만 있는 곳인데 내가 왜 이걸 하고 살지? 뭐 이런 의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교회에 그 김석종 오빠가 전도사님으로 오시게 됐어요. 근데 제가 석종이 오빠 말씀을 듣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까지 안 들어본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오빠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교회에 석종이 오빠가 말씀하고 이러면서 이제 교회가 뭐, 뭐 목사님보다 전도사님 말씀이 더 좋으면 뭔가 이런 또 아, 다녀보신 분들 알겠지만 뭔가 그런 일이 발생했나 봐요. 저는 몰랐는데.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교회에 다니고 있는 문인의 오빠 김영희 언니 그 가정이랑 그 서정, 서정숙 언니 가정이 합세, 합해서 이제 여천에다가 그 김석종 목사님을 모시고 이제 교회를 개척교회를 이제 이제 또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교회로 이제 옮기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석종이 오빠 말씀을 제가 막 이제 드, 들었어요. 근데 어느 날 석종이 오빠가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야, 미정아, 미정아, 만약에 말이야, 이거 예수가 있는 곳이 천국이지, 천국이지. 예수가 있는 곳이 천국이잖아요. 그런데 만약이야, 근데 만약에 말이야, 예수가 지옥에 있으면 거기가 어디야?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있는 곳이 천국이고 예수가 있는 곳이 천국이니까 예수가 지옥에 있어도 그것이 천국. 아니요, 예수는 절대로 천, 지옥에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랬다니까요. 근데 그게 또 내 머리를 완전히 한 방 맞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가 있는 곳이 천국, 예수가 지옥에 있으면 그것이 천국. 근데 그럴 일은 없는데 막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또 한날은 또 저한테 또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야, 미정아, 있잖아. 사과나무에 뭐가 열려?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사과나무에 뭐가 열려요? 사과 열리죠. 그럼 배나무에 뭐가 열려?
배가 열리죠. 그러면 선악과 나무에는 뭐가 열려? 이러는 거예요. 그럼 뭐가 열려요? 선악과요. 이랬죠. 그러니까 야, 사과나무에는 선한 사과가 열리고 악한 사과가 열려, 사과가 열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과가 열리죠? 이랬어. 그럼 배나무에는 선한 배가 열려? 악한 배가 열려? 배가 열려. 그러니까 배가 열려요. 이랬죠. 그러니까 그러면 선악과 나무에는 선한 음, 열매가 열려, 악한 열매가 열려, 선악과가 열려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악과가 열려, 열려요. 그러면은 사과 하나가 똑같은 것처럼 배 하나가 똑같은 것처럼 선과 악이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엄청 뻥져가지고 어 이게 뭔 청천벽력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 나는 지금까지 선과 악이 정반대라고 생각했거든요. 선한 것은 하나님 뜻, 악한 거는 사탄의 뜻, 선한 거는 천국, 악한 거는 지옥 뭐 이러고 살았는데 완전히 그게 깨지는 그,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여기서 살면 안 되겠다. 이제 난 도망가야 되겠다. 내가 다시 돌아 저 왔던 그 옛날 교회로 나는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몰래 옛날 교회로 갔어요. 가서 이제 주일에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그 예배 드리려고 앉아 있는데 목사님 말씀하는데 제가 미치겠는 거예요. 죽을 것 같더라고요. 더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지옥이, 지옥이, 생 지옥이 따로 없다. 여기가 지옥이다. 그래서 제가 지옥을 맛보고 다시 내 발로 기어 나와가지고 다시 여천에 있는 김석종 목사님이 하고 있는 그 교회로 다시 갔다니까요. 그러면서 제가 뭐가 끝났냐면 그 내, 내가 알고 있던 그 종교가 완전히 끝나게 됐어요. 종교가 완전히 끝나더라고요. 선, 선한 거는 천국이고 악한 거는 지옥이고 이런 어떤 종교가 내가 뭐 예수를 믿으면 천당에 가고 천국에 가고 예수를 안 믿으면 지옥에 가고 이런 어떤 그런 종교가 완전히 끝나는 그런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석종 오빠 말씀을 듣고 이제 종교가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를 해요. 이제 다 여러분도 자유가 약간 방종이 섞인 <laughs> 자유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돼서 이제 시집을 가야 되니까 이제 친구가 그 친, 친구가 소개를 해줘 가지고 만나서 이제 예수를 믿는 남자하고 나는 꼭 결혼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자유가 되니까 이제 세상 남자를 만나도 난 잘 살 수 있다 이러, 이렇게 이제 어 생각해가지고 세상 남자를 만났어요. 근데 저희 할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야, 니는 평생에 그 예, 예수쟁이라 했거든요. 예수쟁이로 예수밖에 모르고 살다, 살았는데 그 가는 완전 예수도 모르고 완전 생짜배기 세상 애인데 잘 살아지겠냐, 생각 좀 해봐라, 결혼 안 해도 된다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그런 게 들려요? 절대 안 들리죠. 그래서 지금 안 들렸어요. 그러니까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어른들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 뭘 얻어먹어요? 떡! 떡을 얻어먹는다 하는 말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어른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이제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막 비참한 그런 결혼 생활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내 인생을 다 바치고 내 모든 시간과 내 모든 전 존재를 다 바쳐서 내가 종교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기도했죠. 하나님, 내 그때 생각을 해서라도 나를 좀 도와달라고. 내가 이 어려운 환경에서 이걸 이겨내고 극복하고 이걸 해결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도 아무 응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을, 결혼의 마지막 결말이 이혼으로 끝나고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갈구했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 응답도 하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하, 이제 결론이 뭐로 끝났냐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은 없다. 이제 하나님은 없다. 이 하나님이 딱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자연인으로 살아야 되겠다. 이제 이혼을 해가지고 갈 데도 없어요. 그래서 그 쉼터라는 곳에 있었거든요. 그 쉼, 여, 이혼한 사람들이 갈 데 없는데 그런 데 가 있었는데 정말 너무 인생이 비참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제 막 살아야 되겠다 이러고 있었을 때 석종이 오빠가 그래도 네가 살기 위해서는 대구로 가야 된다. 대구교회로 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대구교회로 오게 돼서 이제 명숙이 언니와 원선이 오빠의 그늘, 은혜의 그늘 아래 살게 되었고, 그때 올 때 그 순진이 언니가 방 한 칸을 줘서 제가 거기 와서 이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이혼을 하고 그 정말 내가 내 등을 이렇게 대고 누울 수 있는 이 자리만 있어도 내가 너무너무 은혜고 감사하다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저는 지금은 세정 언니하고 살고 있지만 그 침대에 누워서 잘 때마다 하나님, 내가 등 대고 누울 수 있는 이 자리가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서 살게 되었고, 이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이 딱 끝나니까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하나님을 제가 만나게 되었어요. 그 사람 여러분 누군지 다 아시죠? 네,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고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이연래 목사님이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을 딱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신기한 게 목사님을 딱 만났는데 목사님 말씀을 하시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이러며 내 인생의 태초가 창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렇게 돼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러면 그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싹 사라지고 내 인생이 완전하게 빛이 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의 말씀을 듣고, 이런 제가 언성이 너무 높죠. 좀 소곤소곤 <laughs> 얘기해야 되는데, 근데 이 사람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인생이 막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뒤집어지지 않을 수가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목사님은 내 인생에 모든 것의 모든 것이고 내 인생에 하나님은 목사님밖에 없다. 이제 하늘의 하나님도 끝나고 이천 년 전에 그 예수도 나는 잘 모르겠고 내 인생의 하나님, 내 인생의 예수는 이연래 목사님이다. 이러고 살았어요. 그러고, 그러고 이제 난 너무 인생이 감사하고 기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석종이 오빠가 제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가끔 한 번씩 이제 석종이 오빠 집에 놀러를 갔었거든요. 그러면 오빠가 그 <clears throat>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뭐 무슨 말씀을 해주는데 그 말씀을 이렇게 내가 참 들어보니까는 그, 그 어디 이렇게 어, 대구교회가 아니고 이연래 목사님이 아닌 어디에도 그 진리의 말씀이 있다는 것처럼 저한테는 들렸어요. 그런 뉘앙스의 말씀으로 체크하니까 제가 이제 그 말을 듣고 있다가 내가 갑자기 아, 나는 이건 아니다 하면서 오빠한테 제가 재간증을 하게 됐어요. 오빠, 저는 오빠가 말씀한 것처럼 나는 이 진리의 말씀이 이 대구교회 이연래 목사님한테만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내 인생에 그 진리의 말씀, 영원한 진실의 말씀은 이연래 목사님의 말씀이고 이연래 목사님이다. 그래서 나는 내 인생에 닻을 이연래 목사님한테 내리고 내 인생의 뼈를 갈아서 이연래 목사님한테 묻겠다. 그리고 이연래 목사님이 사기꾼이어도 나는 그 사기꾼한테 행복하게 난 사기를 당하겠다. 내가 사기를 당해도 내 인생에 전혀 여한이 없다. 내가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근데 오빠 얼굴이 갑자기 그렇게 얼굴이 표정이 굳어진 적이 처음이에요. 제 앞에서 그렇게 굳어지더니 항상 오면 이제 교회까지 태워주셨거든요. 근데 저보고 이제 네가 그냥 걸어서 가라, 교회 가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교회 걸어왔어요. 그렇게 왔어요. 왜냐하면 제게 하나님은 목사님 자신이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교회로 오게, 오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이, 이, 이 목사님이 이제 구속복음이 딱 오게, 오고 나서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가 희미했다. 그러면서 내가 진짜 예수가 누군지를 몰랐다. 그래서 내가 가장 좋은 거를 여러분에게 주려고 했고 여러분들에게 줬, 줬지만 그걸로 부족했다. 그래서 나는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야겠다 하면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 안에 내가 있고 그 참사람 예수가 나고 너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 교회 안에서 이제 그 예수냐 목사님이냐, 그 예수가 목사님이다, 그 예수다 막 이렇게 하는 갈등이 막 있었어요. 근데 저도 그때 되게 갈등이 되더라고요. 저한테는 그 예수도 목사님 자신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의 뭐 풍설이 막 이렇게 흘러나오게 되고 풍문으로 들리는 소리가 있고 이럴, 이러니까 제가 그 고백했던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창조자고 나의 구세주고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이니 하나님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은 그럴 수 없어. 그게 흔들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가을 집회인지 이천이십삼 년도 봄 집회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백미정하고 엄길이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세정 언니랑 목사님 댁에 들어갔는데 목사님이 식탁에 앉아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식탁 의자에 이제 가, 이제 세정 언니가 바짝 붙어 앉고 저는 그 옆에 앉아가지고 들었는데 목사님이 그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예수 안으로 중매하는 중매자다. 나는 중매자일 뿐이다. 그렇게 말하니까 세정 언니가 옆에 딱 앉아가지고, 아니 목사님 저는요 그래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목사님 자신이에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목사님 어허 참 나는 중매자라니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 말을 딱 듣고 내가 목사님 목사님 했던 그 내가 생각하고 내가 그 만들었던 그 목사님이 완전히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목사, 그 내가 만들었던 그 하나님이 목사님이 완전히 끝나게 되고 목사님이 정말 중매자가 되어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으로 나를 완전히 품고 완전히 중매자로 결혼을 딱 시켜서 내가 그 사람을 딱 만나게 됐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 목사님도 계시고 나도 있고 너도 있고 온 인류가 있고 만유가 다 있더라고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복음. 이 복음 안으로 오게 됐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그 예수는 죽었잖아요. 죽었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그 예수가 나라고 내가 선포를 하지만 나는 숨쉬고 살아있어요. 죽은 예수와 숨쉬고 살아있는 예수. 그러면 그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지금 나는 숨쉬고 살아있는 이 예수한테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 어떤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목사님 말씀을 듣고 살면서 제가 제 인생에 가장 그 우리 인생에 뭐 가정에도 다 좌우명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인생의 그 좌우명 같은 말씀, 내 심비에 좋은 글씨처럼 새겨진 말씀이 뭐냐 하면, 그 목사님이 그 경인 지역에서 말씀했던 그 안양교회 사건 났을 때 목사님 십자가에도 말씀했던 그 이천이 년도에 말씀한 그 말씀 중에 내가 예수를 알고 예수를 따르려면 내가 원하는 게 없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 말씀이 저는 제 심비에 새겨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알고 그 예수를 따르면 내가 원하는 건 하나도 없구나. 그걸 그때도 희미하게 알았었거든요. 근데 이 구속복음이 딱 오고 나서 그게 완, 그 말씀이 완전히 내게 완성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내려오지 못한 이 말, 이 말은, 이 말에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그 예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예수를 내가 알고 그 예수가 그 예수 안에 내가 있고 내가 그 예수라고 선포를 하며 이 위치와 이 정체성 안에는 내가 원하는 게 하나도 없구나. 이러니까 내가 너무 아멘이 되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우리가 직장 생활도 해야죠. 사람하고 대인관계도 해야죠. 교회 생활도 해야죠. 뭐 가정에서는 같이 또 사는 사람하고 관계도 해야죠. 근데 이런 삶을 살면서 그 사람들하고 관계할 때 내가 원하는 게 없는 이 말만 딱 넣으면 만사가 프리패스예요. 다 형통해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나는 로또가 되고 싶어요. 근데 로또 복권 샀어요. 예를 들자면 로또 안 됐어요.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그럼 아멘 할렐루야가 되는 거예요. 자식이 서울대 가야 돼요. 근데 내가 내가 원하는 게 없는 이 십자가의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한 예수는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그러니까 또 서울대 안 가도 만사 오케이예요. 그러니까 이 내 인생에 그것만 다 넣으면 내 인생이 만사 형통이 되더라고요. 너무 감사가 돼, 너무 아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 양을 한 마리 잡아가지고 문설주에 피를 바르잖아요. 피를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가서 양고기를 먹잖아요. 그때 그 피를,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 애굽의 죽음의 사자들이 지나갈 때 문설주에 피가 발린 그 집은 Passover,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인생에 문설주에 그 무엇을 발라야 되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내가 원하는 게 없는 이 예수를 바르면 내 인생의 죽음의 사자는 모두 지나가는구나. 이게 너무 확실히 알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너무 감사가 되고 정말 제가 예, 그게 너무 감사가 되고 제가 정말 너무 아멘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목사님이 그, 그 성윤 언니가 돌아가시고 이제 저녁 밥상을 차려줘야 돼가지고 세정 언니가 이제 밥상 밥을 저녁밥을 차려주리로 주라, 주로 들어갈 때 저도 이제 항상 같이 데리고 갔어요. 근데 목사님이 식사를 두 시간 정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두 시간 동안 뭐 재롱을 떨, 떨든지 목사님과 같이 놀든지 막 이래야 되, 되는데 제가 한날은 목사님께 그랬어요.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목사님은 목사님 인생에서 언제가 가장 불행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서 언제가 가장 불행하세요? 네, 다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씹어 드시기만 하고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근데요 저는요 제 인생에요 언제가 가장 불행하냐면요 제 인생에요 두 가지 길이 있을 때가 인생이 가장 불행해요. 그러니까 목사님 갑자기 식사하고 싶다가 아멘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없어요. 오직 한 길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요 목사님요 제가요 제 인생에 기도가요, 하나님 내 인생에는 오직 한 길만 한 길만 주시옵소서, 주세요. 이 길, 이 기도밖에 제 인생에는 없어요. 그러면서 오늘 제가 성경 말씀 했잖아요. 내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는 자. 이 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내가 원하는 것이 없는 이 예수의 이 안으로 가는 이 길 외에는 아무 길도 열어주지 마세요. 오직 이 길만, 이 길만 열어주세요. 제가 이게 제 기도의 목표예요. 그래서 저는 제 기도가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기도, 이렇게 목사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교회를 들어오다 보면 우리 교회 앞에 큰 바위가 있잖아요. 거기 뭐라고 써져 있어요? 길이라고 써졌어요. 그 길, 그 밑에 리을 받침이 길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왜 저 바위에다 길이라고 써놨을까? 오직 예수 이런 글도 있고 참사람 이것도 있고, 우리 교회 대표, 대표 그, 그 트레이드 마크가 구속복음이잖아요. 구속복음도 있고 많은 게 있는데 왜 꼭 길이라고 써져 있고 I'm the way라고 썼을까? 근데 제가 그 비, 비, 목사님 왜 거기다 길이라고 써놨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엘에이 한수 오빠가 그 뭐 집회할 때 그 문을 열고 제일 처음에 들어오니까 목사님이 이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다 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 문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참사람 예수 안으로 들어와서 만인이 다 복을 받는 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이라고 써놨구나. 그게 너무 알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 길을 딱 보고 들어오면서 야, 이 길로 가는 사람, 이 교회의 문을 통과해서 저 길을 보고 가는 사람은 이 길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께로 가는 길이고, 내가 원, 그 길은 내가 원하는 게 전혀 없는 길이구나 하고 들어오시면 만사형통 <laughs> 하여튼 모든 게 복이, 복이 있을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너무 이제 감사, 감사가 됐고, 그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그, 그러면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이 예수가 인생의 복이라며 복이 안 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그 예수가 인생의 복이라며 복이 안 될 게 뭐가 있, 있겠어요? 내가 원하는 게 없는 게 복이래요. 그럼 다 복이지. 복이 안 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몇 달 전에 교회, 아니 몇 달이 아니라 한 달 전인가 교회에서 그 풀 맸잖아요. 풀을 맸, 맸는데 제가 막 이렇게 바닥에 쪼그려 앉아서 저기 화단 제일 앞에 있는 걸 세정 언니는 전지하고 그 풀을 막 뽑고 있었는데 효영 오빠가 왔어요. 와가지고 제가 막, 막 쪼그려 앉아서 하니까 어디서 엉덩이 받치는 그 방석 같은 걸 하나 갖다 주면서 이야, 니는 복을 받을 겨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풀 매는 게 너무 이뻐 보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미 받을 복을 다 받아서 받을 복이 없고 안 주는 게 복이에요. 제가 이랬다니까요. 예, 제가 그 받을 복을 다 받는데 뭘 더 줘요. 내가 원하는 게 없는데 이 예수를 받으면 다 받은 거지. 복, 이 복밖에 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을 받은 우리는 영광스러워지고 싶잖아요. 그 사람이 영광스러워지는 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영광스러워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영광스럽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예수가 나고, 이 참사람 예수가 나다고 선포하고, 이 예수 안에는 내가 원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을 하면 우리가 영광스러워지는 거예요. 다른 게 영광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다 영광스러운 거예요. 더 이상 영광을 찾지 마세요. 야, 그래서 저도 영광스럽기 때문에 영광스러워지고 싶어서 그 목사님이 목사님 인생에 그 사역 오십 년 사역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고 가신 우리 인생의 위치와 정체성, 이 엑기스인 이 선포문, 목사님 자신인 이 두 그 문장의 말씀을 제가 선포하고, 제가 정말 길게 하려고 했는데 다 끝났네요. 하여튼 <laughs> 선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이다. 이 피조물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참사람 안에 있는 나고 여러분이고 온 인류고 만유다. 이 사람 안에는 내가 원하는 게 하나도 없다. 할렐루야.